안녕하세요. 몸신안승재입니다. 드디어 유튜브 수익 창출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수익 창출 승인이 났을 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구독자 500명 이상, 시청시간 3000시간 이상이었을 때는 유튜브 쇼핑, 그리고 멤버십, 그리고 슈퍼스를 이용할 수가 있었고, 구독자 1000명 이상, 시청시간 4000시간 이상이었을 때는 광고 수익을 다룰 수가 있었는데, 저는 어제 2월 2일 날 저녁 한 7시 30분경에 촬영을 하면서 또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아직 못 보셨으면 <laughs> 위에 링크 한번 보세요. 그런데 촬영을 마치고 한 8시 조금 넘어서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까지도 달성이 돼서 굉장히 당황스러운 또 경우가 생겨서 과연 수익 창출 승인이 얼마 만에 날까, 이 그 기본적인 설명에는 한 달 정도 검토가 소요가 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계속 실시간으로 또 새로 고침하면서 계속 살펴봤었는데요. 드디어 오늘 2월 3일 오전 10시 조금 넘은 시간에 수익 창출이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기쁜 마음으로 부랴부랴 영상을 촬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2월 2일 한 7시 반경에 했는데 오늘 2월 3일 10시 반경에 됐으니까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약 한 14시간 만에 됐습니다. 물론 이 기준은 여러분들의 채널의 상황이라던가 또는 뭐 유튜브의 또 상황이라던가 이런 거에 따라 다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튜브가 과연 24시간 밤새지 않고 직원들이 일을 할까요? 모르겠네요. 어쨌든 대략적으로 하루 만에 24시간 이내에 승인이 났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몸신안승재 채널이 수익이 났을 때는 약 한 신청하고 3일 정도가 걸렸거든요. 그때는 아마 또 애드센스도 처음 신청하고 해서 그랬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애드센스도 이미 다 신청이 돼 있어서 그런지 24시간 안에 한 14시간, 제 기준으로는 14시간 만에 또 승인이 났습니다. 구독자 500명 기준의 승인에 대한 것만 제가 신청을 했잖아요. 그럼 과연 1000명 기준은 자동으로 <laughs> 된 건지 아니면 이것이 또 다시 신청해야 되는지 급한 마음에 <laughs> 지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정하면서 첫 스타트로 Super Thanks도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구독자 1000명 이벤트 팡팡 많이 할게요. 네, 그러면 준비하시고 마음 좀 가라앉히고 달려가 보겠습니다. 고고싱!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있죠? 프로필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프로필을 누르시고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있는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와, 축하합니다. 몸신안승재 메타버스 이야기 이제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됐습니다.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튜브 파트너 다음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기 나왔는데요. 동영상 쇼츠 실시간 스트림으로 수익 창출. 오, 제가 500명 기준만 신청을 했는데 이것도 되나 봅니다. 다행히. 그리고 채팅 또는 이메일을 통해 지원받기 이것도 되고 시작하기 눌러볼 건데 기념 인증샷을 제가 안 찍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인증샷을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직접 지정을 해서 인증샷 하나 <laughs> 남겨보겠습니다. 와, 네, 짠, 이렇게 설정을 해서 인증샷 하나 딱 남겨보겠습니다. 수익 창출 승인. 네. 자, 이렇게 유튜브 수익 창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행히 500명 또 3000시간 이상의 조건을 채웠을 때 신청하거나 아니면 또 그 신청하는 사이에 또 1000명이 달성되더라도 하등의 지장이 없이 그냥 자동적으로 또 신청이 된다, 연계해서 검토가 된다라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정말 또 성원과 감사 또 응원 덕분에 500명 이상의 조건도 충족시켰고 그 다음에 1000명 이상의 조건도 충족시켰는데, 제가 원래는 나눠서 <laughs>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나눠서 설명드린 의미가 없었네요. 근데 아쉬운 거는 유튜브 쇼핑이 아직도 안 됐다라는 거. 지금 벌써 촬영하다 보니까 2024년 2월 3일 10시 55분이 됐는데요. 과연 유튜브 쇼핑은 또 언제쯤 또 세팅이 되는지도 계속 이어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곧 이벤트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 돌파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또 유튜브 수익에 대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